의정부 시청 앞에서 시의 성폭력 근절 대책을 요구하는 기자회견이 열렸습니다. 지금의 시 대응엔 어떤 문제가 있고 또 시민들의 요구는 무엇인지 들어보죠.
네, 성폭력 없는 의정부 만들기 시민모임 박정민 공동대표를 전화 연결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자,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먼저 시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게 된 배경이 무엇인지요?
작년 말에 한 복지관의 그 관장이 직원을 성추행하는, 성추행하는 사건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 사건이 알려지면서 저희 대책위가 구성이 됐고 사건에 대해서 대응하는 움직임이 있었는데요. 그런데 이제 관리감독 권한이 있는 의정부 시청이 그 사건을 되게 소극적으로 대하는 모습을 저희가 봤어요. 물론 이제 복지관 위탁을 다른 업체로 변경도 하고 가해자가 뭐 관장직에서 물러나는 것도 사실이긴 한데 딱 거기까지만이 시의 역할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 차 가해를 했던 부분은 전혀 손도 못 대고 또 그 직원들은 그대로 또 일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피해자만 일을 그만두는 상황이 된 거죠. 이런 모습을 보면서 저희 대책위 구성원들이 모두 의정부시 내에 있는 기관들에 대해서도 한번 들여다봐야겠다. 감시하는 역할을 해야겠다. 이렇게 좀 마음을 모으게 됐고, 그래서 성폭력 없는 의정부 시-, 만들기 시민모임이라는 단체로 활동을 다시 시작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런 유사한 사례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시청에 좀 더 적극적인 자세를 촉구하자, 그런 취지에서 기자회견을 하게 됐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 의정부 내 여러 기관에서 성추행 논란이 앞서 말씀하신 이 복지관 관장 외에도 몇 건 있지 않았습니까?
이천십팔 년도에는 중학생 성추행 피해자에 대한 학교 이 차 가해 논란도 있었고, 이천십구 년도에는 의정부 시립 소년소녀 합창단에서 성추행 논란이 또 있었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천이십 년도에는 복지관 성추행 사건을 비롯해서 의정부 시청 내에서도 성추행 사건이 있었습니다.
네, 이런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하는 이제 원인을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성추행 사건이 발생을 하면 그 형식적으로 또 소극적으로 대응하는 게 아니라, 어, 이 사건을 뭐 조용히 덮고 넘어가는 것처럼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차 가해에 대해서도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고, 그리고 피해자들에 대해서도 더욱더 적극적으로 보호하는 모습이 있어야 되는데, 이런 사건들이 발생하고 대응하는 모습들을 보면 굉장히 미흡하고, 또 그런 미흡한 모습들이 결국엔 표본이 돼서 똑같은 일들이 재발된다고 좀 보이고요.
네, 의정부시의 적극적인 대응이 좀 아쉬운데요. 문제 반복을 막기 위해서 어떤 조치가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이렇게 시청 자체 조사만으로는 한계가 있어 보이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외부 전문가를 포함해서 민간 합동으로 팀을 구성해야 된다. 그래서 유관기관들부터 전수조사를 하고 사전 교육에서부터 아까 마-, 앞에서 이제 말씀드린 건 사건과 같은 유사한 사례라든지 아니면 현장에서 일하는 직원들이 그동안 이제 여러 어려움으로 인해서 이제 말하지 못했던 부분들에 대해서도 충분히 들어볼 수 있는 좀 기회를 마련하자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보다는 더 적극적이고 더 현실적인 대응 체계를 마련해야 된다. 이게 저희 단체의 의견입니다.
네, 도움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성폭력 없는 의정부 만들기 시민모임 박정민 공동대표였습니다.